Here I am to worship, here I am to bow down, here I am to say that you're my God. You're altogether lovely, altogether worthy.
할렐루야. 오늘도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말씀으로 동행하는 하루로 하루로 아침을 여신 여러분의 삶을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인도하심에 우리가 온전히 순종하며 나아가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나는 믿네 찬양하며 이 아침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내게 허락하신 시련을 통해 나의 믿음 더욱 강하게 자라나고 험한 산과 골짜기 지나는 동안 주께 더 가까이 나를 이끄시네. 내가 겪는 시험이 어렵고 힘겨워도 내 주님보다 크지 않네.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면 주가 나로 바다 위 걷게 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우리 다시 한번 내게 허락하신 시련을 통해 나의 믿음 더욱 강하게 자라나고 험한 산과 골짜기 지나는 동안 주께 더 가까이 나를 이끄시네. 내가 겪는 시험이 어렵고 힘겨워도 내 주님보다 크지 않네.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면 주가 나로 바다 위 걷게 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날마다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아멘. 날마다 믿음으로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아침 함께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15장 22절부터 27절까지 말씀입니다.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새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12과 종려나무 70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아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의 앞장 14장은 홍해를 건넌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홍해를 건넜다는 것은 사도 바울의 선언으로는 영적으로 세례를 받은 사건입니다. 고린도서 10장 1절과 2절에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출애굽 사건은 노예의 신분에서 자녀가 된 사건이고 홍해를 건너며 다시는 뒤돌아보지 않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좁은 길로 향하겠다는 결단으로 이어집니다. 노예에서 자녀로 신분이 바뀌어 바뀐 신분으로 좁은 길에 결단을 할 수 있는 이유는 그들이 존재하는 모든 것을 존재하게 하시는 존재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알고 그분의 능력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10가지 재앙을 통해 출애굽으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보았고 10가지 재앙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백성을 구별하시고 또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끄시는, 부르시는 은혜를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또한 홍해를 가르시고 바다가 육지가 되어 그들을 이끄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홍해를 건넌 사건을 다룬 14장의 마지막 절은 이렇게 끝을 맺습니다. 출애굽기 14장 31절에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에게 행하신 그 큰 능력을 보았으므로 백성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와 그의 종 모세를 믿었더라. 이스라엘 백성이 그 큰 능력을 보았으므로 여호와를 경외하고 여호와를 믿었습니다. 15장에서는 모세와 미리암의 찬양이 등장합니다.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해방시킨 여호와 하나님의 능력을 시와 노래로 찬양합니다. 이스라엘은 구원의 능력과 역사를 기쁨으로 노래합니다. 그런데 그 기쁨이 원망으로 변하는데 고작 3일이 걸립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능력을 보고 여호와를 경외하고 여호와를 믿었던 이스라엘, 홍해의 기적을 맛보며 기쁨의 노래를 찬양으로 불렀던 이스라엘, 그들의 믿음의 결단이 3일 만에 좌절과 원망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출애굽기 15장 24절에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성경을 읽는 우리는 3일 만에 원망을 늘어놓는 이스라엘 백성을 어리석게 볼 수도 있습니다. 성경의 장수로는 한 장에 다 마무리되지도 않는 시점에 고작 한 페이지도 안 되는 이야기 속에 담긴 원망에 이스라엘 백성의 믿음을 폄하할 수도 있습니다. 3일 만에 잃어버리는 믿음과 기쁨. 그런데 저와 여러분은 그들과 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믿어도 그 하나님이 존재하시는 모든 것을 존재하시는 존재이신 여호와 하나님, 나의 하나님인 것을 누리지 못하고 1.1획도 틀리지 않는 로고스의 말씀인 것을 믿어도 지금 나에게 주신 레마의 말씀으로 경험하고 있지 못하는 우리와 이스라엘 백성이 달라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의 믿음을 무력하게 만드는 것들, 일상에서 벌어지는 고난과 고통, 일상에서 요구되는 필요와 삶의 무게 때문에 우리의 믿음이 아무 능력도 발휘하지 못하고 좌절과 원망 가운데 있지 않으십니까?
성경의 독자가 아니라 성경의 이야기를 현실로 살아간 이스라엘 백성의 좌절과 원망은 어찌 보면 우리의 상황보다 심각해 보입니다. 물이 없어 사막을 가로지르는 것 자체가 무모한 일입니다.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보호해 주시지만 물이 없다는 것은 생명의 문제입니다. 장정만 60만 명이 넘고 대략 25만 명의 사람이 250만 명의 사람이 가축들과 함께 이동하려면 물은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누구라도 좌절하고 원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루도 아닌 3일을 물이 없이 지내야만 했습니다. 가만히 있는 것도 힘든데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쉬지 않고 걸으면서 사막을 지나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3일 만에 만난 물이 마실 수 없는 쓴 물입니다. 그들의 기쁨은 원망으로 바뀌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과 저와 여러분은 모두 생존의 문제 앞에 나약하고 초라한 존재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을 믿기로 결단하였지만 생존의 문제가 닥칠 때 우리는 현상과 현상에 사로잡혀 현상의 너머에 하나님을 발견하지 못하고 좌절과 원망의 늪에 빠져갑니다. 이러한 문제가 닥칠 때 우리가 선택해야 하는 해결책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문제가 닥칠 때 원망했습니다. 그러나 모세가 한 선택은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이었습니다. 모세는 절망에서 멈추지 않고 절망까지도 존재하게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부르짖었더니 하나님께서 한 나무를 가리켜 그 나무를 물에 넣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나무를 넣자 물이 달게 되었습니다. 출애굽기 15장 25절과 26절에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씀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기 전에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전하십니다. 전하시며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귀를 기울이고 지키면 이스라엘 백성을 치료하시는 하나님이 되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되어 주셨던 것처럼 우리 각 개인에게 인격적인 관계를 가지신 나의 하나님이 되어 주셔서 치료하시는 하나님이 되어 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세상의 가치와 세상의 식과 법에 얽매인 우리의 세계관을 치료하셔서 하나님의 식과 법으로 하나님 나라를 누리며 살 수 있도록 치료하시는 라파의 하나님이 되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고 귀를 기울이고 지키면 우리를 인도하시는 곳이 이제는 엘림입니다. 출애굽기 15장 27절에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12과 종려나무 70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엘림의 뜻은 나무입니다. 저 혼자 막무가내로 푸른 나무였으면 좋겠습니다. 그곳에 물샘 12과 종려나무 70그루가 있습니다. 주님의 제자이고 주님의 백성들이 바로 그곳에 있습니다. 여러분, 삶의 문제가 있으신지요? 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재정의 문제, 관계의 문제, 건강의 문제, 걱정과 염려가 있습니다. 우리도 모세와 같이 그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 부르짖읍시다. 그때 주님께서 한 나무, 곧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우리에게 허락하셔서 마라의 쓴물과도 같은 우리의 인생을 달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 예수 그리스도가 없을 때 우리 인생은 마라의 쓴 물입니다. 힘들기만 하고 즐겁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그분이 우리 삶에 오셔서 그분이 우리 삶의 주인이 되어 주실 때에 우리가 엘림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주신 말씀을 듣고 순종하고 귀를 기울이면 그분이 우리의 인생을 치료하실 것입니다. 말씀이 레마의 말씀이 되어 우리의 인생을 다루실 때 우리가 엘림을, 하나님 나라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마라와 같은 쓴물 가운데, 쓴물 같은 우리 인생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우리가 엘림을 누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주신 말씀을 우리가 듣고 순종하고 귀를 기울이고 지켜 우리가 엘림을 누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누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하루 동안에 마음껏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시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먼저 하나 기도할 것은 우리의 말씀처럼 주님, 문제가 생길 때 주님 앞에 부르짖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좌절하고 원망하는데 멈추지 않고 주님 앞에 부르짖고 주님 부르짖을 때 우리 문제를 해결케 하신 마라의 쓴물과도 같은 우리 인생을 달게 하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잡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오늘 주님 말씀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하루가 하나님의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이 시간 함께 교회 공동체를 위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거하시는 그곳이 엘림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샘 12과 종려나무 70그루가 있는 그곳이 엘림입니다. 주님, 푸른나무교회가 그곳이길 원합니다. 푸른나무교회 공동체가 그곳이길 원합니다. 주님의 제자와 주님 백성들이 모인 곳이 그곳이길 원합니다. 우리 그렇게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